미스트롯 시즌 사 본선 삼 차전 메들리 팀 미션 모든 무대가 끝났습니다.
너무 잘했어. 너무 고생했어요.
일단은 다섯 팀 가운데 최종 일 위를 차지한 한 팀만 다음 라운드에 전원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팀 가운데 전체 일 위 한 팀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명화 씨 너무 많이 운다. 어떡해.
아이고, 힘들지. 스물두 살이잖아, 스물두 살.
자, 과연 어느 팀이 최종 일 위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될까요? 현재 순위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십시오. 이 라운드 마사 점수까지 합산한 결과입니다. 일 위 흥행열차 삼천삼백오십일 점, 이 위 뽕진이 삼천삼백삼십일 점,
이십 점이나.
삼 위 미스청바지 삼천삼백육 점, 사 위 비타오걸 삼천이백이십일 점, 오 위 아뜨걸스 삼천백팔십이 점입니다.
아, 이렇게 바뀌었어. 원래 미스 청바지가 일 등이었잖아.
미스 청바지 삼 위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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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남아있는 이 라운드 에이스전의 국민 대표단 점수.
국민 대표단도 만만치 않아.
변화가 많을 거야.
과연 국민 대표단에 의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아...
미스트롯 시즌 사 본선 삼 차 메들리 팀 미션 최종 오 위는 어느 팀일까요? 자, 국민 대표단 점수를 지금부터 확인합니다. 본선 삼 차전 최종 결과 오 위, 오 위는 어느 팀입니까?
내가, 내가 더 긴장해.
오 위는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국민 대표단 점수 삼백삼십삼 점, 총점 삼천오백십오 점으로 아뜨걸스가 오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유미 저거밖에 안 받았어. 제일 무서워, 그게.
맞아.
제일 솔직히.
어떡해, 미안해.
이제 사 위를 확인합니다. 현재까지의 사 위는 비타 오걸인데
한, 한 순위만 올라가자.
최종 결과 본선 삼 차전 사 위! 사 위 확인합니다. 자, 미스 청바지와 비타 오걸의 점수 차이는 백 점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내가 너무 떨린다.
사 위는 어느 팀이 됩니까?
삼 위만 하자.
사 위는 오!
오!
미스 청바지가 사 위입니다.
오!
와, 어떻게 어떻게?
진짜 뒤집어졌어.
국민대표단 점수 삼백이십이 점, 삼천육백이십팔 점으로 미스 청바지가 사 위를 기록합니다.
와, 삼백이십이 점.
이 라운드 점수를 합산한 결과
그러니까 진짜 무섭다.
괜찮아, 괜찮아.
사 위로 내려왔고, 야, 국민대표단 점수가 이런 순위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네, 진짜.
이제
관객 점수 진짜
모르겠다,
최종 결과. 자, 이제 본선 삼 차전 최종 순위 삼 위입니다.
와, 이거 어려워.
자, 이렇게 되면
왜 이렇게 손에 땀을 쥐게 하네.
숨이 막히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장혜리 흥행열차와 뽕진이 비타오걸 세 팀 남아있습니다.
숨이 막혀.
삼 위를 확인합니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laughs> 아, 인간의 욕심이 어, 끝이 없어.
자, 뽕진이와 흥행열차가 앞순위에 있는데 과연 국민대표단 어느 팀이 삼 등입니까? 점수 합산하면 삼 등은 아, 비타오걸입니다.
와, 사백사십이 점.
와, 사백사십이야. 와.
국민대표단 점수 무려 사백사십이 점, 총점 삼천육백육십삼 점으로 비타오걸이 본선 삼 차전 최종 삼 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진짜 엄청 많이 받은 거야.
이제 남은 팀은 흥행열차와 뽕진이 두 팀입니다. 일 라운드 총점과 이 라운드 마스터 점수까지 합산한 두 팀의 점수 차이는 이십 점 차입니다.
야.
자, 이 점수 차를 뒤집을 수 있을지.
올라갈 것 같아. 뽕진이가 일 위일 것 같아.
자, 이 점수 차를
일 등일 것 같아. 일 등. 아니야.
흥행열차와 뽕진이 두 팀 중에
흥행열차 너무 잘했어.
과연 두 팀 중에 어느 팀이 다음 라운드에 전원 진출하게 될까요? 확인합니다. 공개해드립니다.
아!
자, 역전이 될까요? 그대로 유지될까요? 이십 점 차
흥행열차 제발.
흥행열차와 뽕진이
흥행열차 제발.
아, 목타. 목타, 목타. 자! 야하!
일 점 차가 나와도 일 점 앞선 팀만 다음 라운드에 전원 직행합니다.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이십 점 차 드라마가 써집니까?
이십 점 차!
결과는 누가 일 등입니까?
스톱! 스톱!
국민대표단 몇 점을 주셨습니까?
스톱! 스톱!
누가 일 위로 올라갑니까?
와!
아!
역전했어!
뒤집혔습니다.
역전했어!
아! 뒤집혔습니다. 뒤집혔습니다.
와! 역전했어! 역전했어!
와.
역전됐어, 역전.
아, 소름 끼친다.
국민대표단으로부터 삼십 점을 더 받으면서 삼천칠백구십삼 점, 뽕진이 최종 일 위.
너무 잘했어. 잘했어, 효진아 잘했어. 효진아 진짜 고생 많았어.
흥행열차 삼천칠백팔십삼 점 최종 이 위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서은이 잘했어.
관객 점수 많이 받았어, 성은아. 엄청 많이 받았어.
잘했어, 잘했어.
윤윤서, 이소나, 저구, 채윤, 김혜진 전원 다음 라운드에 직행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에이스 이소나 씨의 소감을 한번 좀 들어볼까요? 대단한 활약을 했습니다.
네, 먼저 어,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윤서 눈에 눈물 나게 안 하는 게 목표였는데 윤서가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뽕진이를 이끌었던 대장 윤윤서 양의 소감도 듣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너무 각자의 개성이 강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로 맞지 않아서 너무 힘들고 또 어려웠었는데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나 오빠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우리 모두 진짜.
음.
아이고, 아니야. 죄송하단 말 이제 금지. 죄송하다고 할 때마다 만 원씩 내기. 맞아. 예원이 바쁘다.
진짜
어, 울지 마.
원래 안, 안, 안 울기로
언니가 미안해.
미안해. 아니, 언니가 뭐가 미안해. 언니 너무 잘했는데. 언니 너무 잘했는데.
자, 미스트롯 시즌 사 본선 삼 차전 일 위로 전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된 뽕진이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실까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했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자,
좋겠다.
이제 이 다섯 분과 함께 경연을 이어가게 될 추가 합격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 위 흥행열차 팀에서 추가 합격되실 분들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어, 전원이 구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떨어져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추가 합격자 허찬미 축하합니다. 허찬미 축하합니다.
네, 흥행열차 허찬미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흥행열차 팀에서 패자 부활할 분은 홍성윤 축하합니다. 홍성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늘 판소리를 좀 뺐잖아.
네,
너무 좋았어. 진짜 좋았어.
자, 또 있습니까? 흥행열차?
한 분 있습니다. 정혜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정혜린.
정혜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정혜린. 정혜린 씨 축하드립니다.
정혜린님 잘하더라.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자, 흥행열차는 이렇게 세 사람이 구제가 됩니다. 아, 우리 김유리 씨하고 배서연 양은 좀 아쉽게 됐습니다. 예, 그동안 고생했고요. 자, 이제 다음 팀에서도 추가 합격자가 있는지요?
네, 삼 위 팀 비타오걸 팀에서 추가 합격하실 분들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 합격자 염유리 축하합니다.
염유리 씨. 예, 비타오걸의 대장 염유리 씨 추가 합격합니다.
네, 다음 추가 합격자 장혜리 축하합니다.
장혜리. 네, 장혜리 씨도 합류합니다.
제이의 엄정화. 네.
또 있습니까?
이 팀에서도 한 분 남았습니다.
와.
말잘 없다, 진짜.
김산아 축하합니다.
김산아. 김산아가 호명됩니다.
네.
눈물 잠궈, 눈물 잠궈. 눈물 잠궈.
김산아. 아, 유수비 씨하고 원하연 씨는 아쉽게 됐습니다. 오늘 작별하게 됐습니다.
미스 청바지 팀 패자 부활하실 분 첫 번째 길려원 축하합니다. 길려원 축하합니다.
길려원. 네. 자, 미스 청바지의 대장 길려원 씨가 일단 예, 추가 합격됐습니다.
어떡해, 미안해 죽어.
네. 미스 청바지 또 있습니까?
윤태화, 김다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윤태화, 김다나 두 사람. 윤태화, 김다나.
축하드립니다.
아, 이런 강보경, 이세영 씨는 탈락입니다.
잘했는데. 오늘 보경 씨 잘했는데 아쉽다.
팀전 진짜 잘했는데.
아니야, 아니, 괜찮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자, 그러면 이제 오 위 팀 아뜨걸스. 아뜨걸스 추가 합격자가 있습니까?
네, 아뜨걸스는 최종 오 위이기 때문에 추가 합격자 수도 적습니다. 이엘리야 축하합니다. 이엘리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엘리야. 아뜨걸스의 대장 이엘리야가 추가 합격합니다.
엘리야.
네.
그렇게 죄인처럼 걸어가.
오늘의 마지막 추가 합격자 유미 축하합니다. 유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유미 씨가 올라오는군요.
네.
자, 유미 씨가 추가 합격입니다.
언니!
자, 이렇게 되면은 이진아, 신현지, 완이화 세 분은 저희와 작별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모두 열여섯 명이 본선 사 차전에 진출해서 또 한 번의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아, 결선의 목전에서 아쉽게 탈락한 도전자분들께 여러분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잘했어요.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다들 이진아 씨는 건강관리 잘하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아님 쾌차하세요.